왜 애매한지 모르겠냐? 모르겠다. 어, 그, 그, 일단은 자, 우리가 그래 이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잠깐. 음, 자, 이거 아까 제가 지금 여기 이 전에서 음, 이더가 천육백칠십칠일 때 심증은 올라갈 것 같은데 차트가 애매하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포지션 잡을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까 여기서 한 입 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은 포지션 잡지 말고 일단 기다리실 때입니다. 여기서 내가 롱에 베팅할 수도 있고 숏에 베팅할 수도 있지만 여기는 사실 승부를 걸기에는 어, 확률적으로 별로 그렇게 썩 좋은 차트 모양도 아닐 뿐더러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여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아 이렇게 내린 척 하다가 올릴 것 같아 라는 어떤 그런 심증만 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어, 조금 애매한 자리라는 거죠. 어, 이럴 때는 그냥 안 하는 게 낫다, 올라가면 그냥 못 먹는 게 낫다라고 했는데 왜 애매한지 모르겠다고 하셔서 정말 어, 타야 될 만한 자리만 보여드릴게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까 좀 애매한 자리라고 했는데 우리가 롱이든 숏이든 좀 애매한 자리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 어, 확실한 자리는 언제냐? 자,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자리에서 처음에 이렇게 한번 푹 올랐죠. 푹 오르고 다시 내려온 척 하다가 계속 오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처음에는 overshooting이 나서 윗꼬리가 발생할 수 있는데 다음부터는 사실 윗꼬리가 거의 없어요. 어, 거의 없죠. 여기 보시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떨어진 척 하다가 다시 여기도 이전하고 비슷하게 마감이 됐어요. 아, 몇 분봉이냐고요? 지금 오 분봉으로, 오 분봉입니다. 오 분봉. 그러면 이렇게 쭉 올라갈 때, 쭉 올라갈 때 여기서 overshooting 나서 윗꼬리가 그렸고 그 다음부터는 윗꼬리 거의 없이 쭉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만큼을 참았기 때문에 이만큼, 즉 천육백육십구에서부터 지금 여기가 얼마예요? 천칠백사십까지, 사십, 아니 육십이죠. 육십까지 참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구간에서는 내가 숏을 안 잡고 지켜봤다면 그 다음에 나올 overshooting 구간, 사실은 여기나 뭐 여기도 괜찮아요. 사실 여기도 아마 윗꼬리를 그렸으면 굉장히 좀 매력적인 진입 포인트라고 봐졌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여기는 윗꼬리를 그리지 않고, 어, 계속 버텼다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그렇게 매력적인 자리는 아니라고 판단이 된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갔다, overshooting, 이전 올라간 것보다도 크게 올라갔고, 그죠? 이전 캔들보다도 크게 올라갔고 overshooting 나면서 윗꼬리도 살짝 그렸기 때문에 이쯤 되면 한번 숏을 잡아봐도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되는 자리라는 거죠. 이런 자리, 그러니까 아까처럼 우리가 뭐요? 이렇게 올랐어.
아까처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있을 때, 즉 요렇게 돼 있어서 위도 아래도 이렇게 좀 애매한 그런 자리라면 어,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캔들이 좀 더 만들어지면서 우리가 어, 판단을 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가 좀 더 쌓이게끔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음, 이해되셨습니까? 근데 아까 요 시점, 요까지만 보였던 시점에서는 우리가 판단할 만한 데이터가 너무 적었던 거고, 여기는 지금 판단할 만한 데이터가 많잖아요. 계속 쭉 올랐는데, 쭉 올랐는데, 어, 일단 금액도 많이 올랐고, 퍼센티지도 이미 많이 오른 상태고, 조정을 크게 받지도 않았고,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겠다. 우리 이렇게 판단을 한 거고, 여기는 그럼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습니까? 여기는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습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비트 기준으로, 비트 기준, 이건 비트코인입니다. 여기는 이더리움이고, 비트가 천 불 이상 최근에 단기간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급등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차트 쭉 돌려보면 아시겠지만 만 구천오백에서부터 이만 사천까지, 이만 오천까지 오를 때 계속 오르긴 했지만 이렇게 단기간에 overshooting이 팍 나는 경우는 생각보다 드뭅니다. 어, 차트 한번 돌려서 보세요, 나중에. 그러면 근데 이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overshooting이 팍 나는데 여기 이 당시에 호가창, 이번에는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갑자기 매수가 확 약해지면서 매도 물량이 팍 나오는 시점이 있어요. 그때 이 짧은, 이 아주 짧은 음, 변동성을 먹기 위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판단이 호가창이 되는 거죠. 여기는 차트가 되는 거고, 이해되셨습니까? 호가창 플러스 가격이 되겠죠. 왜냐하면 기존에 이더, 비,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경우는 없었기 때문에 분명히 과매수에 의한 조정이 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었던 자리인 거고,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계속 횡보하다가 반등이 왔는데 이거는 추세를 뚫고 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횡보를 했잖아요. 근데 그 횡보, 여러분이 나중에 이 박스권을 구경, 구, 박스권을 보기가 좀 어려우시면, 그게 익숙하지가 않으면 볼린저 밴드 같은 거를 켜서 보시면 조금 더 나아요. 제가 이따 보여드릴 텐데 볼린저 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린저 밴드를 키면 어떻게 되냐면 테크니컬 인디케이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테크니컬 인디케이터라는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시고 여기 메인에서 비올엘 치시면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 볼린저 밴드가 나오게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박스권을 좀 보기 어렵다 그러면 요걸로 그냥 박스권을 판단하시면 돼요. 오, 뭐야, 요 박스권, 이 추세를 이탈하냐 안 이탈하냐. 지금 여기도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온 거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어, 이해되셨죠? 물론 저는 안 쓰긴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쨌든 여기 박스권을 이탈을 했는데 여기서 다시 내려올 수도 있지만 이 추세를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 overshooting이 날 수도 있어서 일단은 관망을 하는 겁니다. 관망.
관망을 했죠. 근데 다음에 또 overshooting이 났어요. 근데 윗꼬리를 또 그렸죠. 그러면 아, 추세도 그려, 추세 이탈을 했고 overshooting 나서 이탈을 했는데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추세 이탈을 해서 overshooting이 났으니까 여기서는 숏 한번 잡아도 괜찮겠다 해서 잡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근데 이게 틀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틀리냐? 자, 여기서 추세 overshooting 났죠. 버텼죠. overshooting 났는데 다시 그대로 내려오지 않고 또 올렸어요. 한 번 더 올렸죠. 그러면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사실 여기서 들어가는 것보다 여기서 들어가는 게 더 좋은 선택인 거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근데 우리가 여기서 들어갔죠. 근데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항상 모든 차트를 내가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했잖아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아무리 기존에 있는 어떤 경험과 차트와 캔들 패턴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조합해서 들어간다 해도 틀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해서 이럴 땐 리스크를 감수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샀는데 바로 털었죠. 왜 그랬냐? 안 떨어지니까. 조정이 오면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버티니까 아, 그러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해서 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어떤 내가 진입을 할 때는 객관적인 좀 근거가 나와야 되는데 아까 같은 그런 자리에서는 근거가 보이지 않아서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도 갈 수 있는 그런 애매한 자리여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살 때가 아니라고. 되셨죠?